안녕하세요 작가님들, 아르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페를 갔다가 되게 예쁜 오디오를 발견해서요, 그거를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일단 그때 당시 상황을 찍은 영상을 하나 보고 오시죠. 네, 영상은 간단한 영상이에요. 그냥 이 오디오를 예쁘게 봐서 찍은 영상인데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계속 뭐 랜드마크나 이런 거를 그려보다가 주위에 예쁜 오브젝트를 제가 어떤 방식으로 그리는지를 공유 드릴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막 정말 막 똑같이 그리기보다는 제 스타일을 찾아서 그리고 있습니다. 꼭 작가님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용기 내시고 힘차게 그리면서 작가님들만의 스타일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오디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제가 틀부터 그리지 않고 제가 원래부터 그리는 방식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하나의 오브젝트를 그리고 그 오브젝트를 기준으로 계속 하나씩 판단해 나가는 겁니다. 일단 제가 그릴, 처음부터 그릴 거는요, 이 화분입니다. 화분의 모양이 잘 안 보여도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거 영상을 스크린샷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작가님들도 제가 아까 초반에 영상 찍어드렸잖아요. 그거 스크린샷 찍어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화분을 그릴게요. 아, 이게 잘 안 돼요. 사실 여기랑 여기가 똑같아야 되거든요. 잘 안 되죠. 그래서 잘 안 그리고 그 옆에 다시 그려볼게요. 네, 조금 모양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그렸고요. 그리고 화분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어두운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빛을 받는 부분, 불규칙한 부분. 그래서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이렇게, 그리고 경계 부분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해칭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칭을 하는데 여기는 조금 동그랗게, 이번엔 contour도 해칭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화분이 그려졌어요. 끊으면서, 저는 이렇게 끊으면서 갈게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뭐 쭉 가겠죠? 이게 뭐 여기 이파리도 있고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인공은 뭐 얘네들이 아니니까 대충 뭐 이런 식으로만 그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걸 기준으로 밑에 오디오들을 한번 그려볼게요. 작가님들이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끝나는 부분보다는 조금 앞서서 얘가 있고요. 이거보다는 조금 나서서 이게 있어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얘보다는 조금 일단은 이 윗부분 닿는 부분을 그려야겠죠? 닿는 부분 그리고 조금 얘보다는 조금 앞서서 네모 그리고 그리고 나서서 이 모양을 그린 거죠. 이 모양을 그린 거예요. 그리고 확실히 사진을 확대하고 영상을 확대하면서 모양을 이제 너무 짧게 그렸네요. 더 길게 최대한 따라 그리면서 여기도 두께 그리고 버튼들을 그리고 그리고 여기 제외하고 나서 뭐 여기는 어두우니까 뭐 해칭을 하시던 뭐 색을 칠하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밑에 뭔가 있어요. 이 밑에 조금 뭐랄까요, 받침대라고 하나요? 받침대가 있고 그 밑에 다시 시작되는데요. 조금 경계를 두고 여기는 얘보다는 조금 안쪽에 있네요. 안쪽에 이거를 그대로 조금 더 나가게 그릴게요. 그리고 여기 옆 윗부분 조금 보이게 그리고 여기도 역시 받침대 그릴게요. 제가 이거를 천천히 그리면서 보여드리거는 뭐냐면, 먼저 작가님들이 이렇게 그리신 오브젝트들을 기준으로 다음 오브젝트를 판단해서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얘죠. 얘를 크기로 해서 이 좌우 간격을 좀 볼고요. 사실 뭐 사진보다는 조금 더 나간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이제 다른 밑에 부분 그렸죠. 밑에 부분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요, 꺾여서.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꺾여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꺾이고 이렇게 해칭.
자, 그리고 이 모양을 조금씩 그리되 너무 그림의 선보다는 진해지지 않게 그리세요. 자, 그리고 여기도 조절이 바가 있는데 옆에 부분이 두껍게 이렇게 그려지면은 조금 뭐 입체감이 생기죠. 그리고 버튼도 이렇게 그리고 옆에 부분 그림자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 뭐 디테일까지는 필요 없겠지만 어떤 모양인지 이렇게 하나씩 그리는 게 또 작가님들이 그리시면서 또 재밌을 겁니다. 사실 이렇게 쌓은 노하우들이 결국엔 복잡한 건축물을 그릴 때도 쓰고, 쓰이고요. 밑에 그림자 좀 칠해줬습니다. 자, 이제 옆에 부분을 그려볼게요. 제가 옆에 부분을 왜 안 그렸냐면 잘 안 보여요, 어두워서. 그래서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평행하게 그리고 또 어디까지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릴게요. 그리고 약간 입체감 주고 어둡게 줄게요. 자, 그리고 옆을 보면은 빛을 안 받아서 어둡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여기는 리니어 에칭을 하는 거예요. 아까 화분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그려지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리니어 에칭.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선 하나하나 그리시면서 이렇게 그림들을 쌓아 나가십시오. 꼭 다 그릴 필요도 없고요. 작가님들이 좀 인상 깊게 본 부분만 그리셔도 돼요. 자, 윗부분 그렸고요. 그리고 이제 아랫부분도 한번 그려볼게요. 아랫부분은 얘보다 조금 더 나아가 갖고, 그리고 얘도 여기 부분이 좀 나가 있어요. 그리고 대신에 넓어요. 높이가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제가 조금 이 부분은 판단하기가 어려워서 일종의 점을 찍었죠. 약간 점을 찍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 밑에 뭐가 있네요. 그리고 줄 같은 거 표현을 해주시고요. 여기 아래 어두운 부분은 약간 그려주고, 위에는 해칭이 있으니까 저 여기는 색칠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섞으면서 그림을 좀 재미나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버튼 있죠? 버튼은 입체감을 하는데, 제가 입체감 입체감 하는데 예를 들어 요런 동그란 버튼이 있으면 옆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칭해주면 조금 더 옆에서 볼 수 있는, 보는 어떤 두께가 나타나죠. 버튼 역시 이렇게 생기고 옆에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옆에서 본 입체감이 생기는 거죠. 계속 그려볼게요. 자, 여기는 뭐 더 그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막 그 요소 요소를 추가할수록 그림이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얘도 잘 안 보이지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큰 거 이렇게 더 큰 거, 더 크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두우니까 해칭을 하는데 천천히 하세요. 어차피 리니어 해칭은 줄이 뭐 직선이지만 일정한 간격이고 직선이지만 사실 면적을 채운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줘야지 이 직선 하나하나를 다시 평행하게 정확하게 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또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편하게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까지 그리고요. 좀 팁을 알려드리면 눈앞에 있는 선들 있죠? 조금 이렇게 두껍게 가져가도 더 그림이 재밌어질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좀 줄이 연하죠? 네. 여기도 줄이 연하니까 조금 하나씩 한 번씩 더 지, 진하게 그려주는 거죠. 그래서 오디오를 그려봤고요. 그 밑에는 실제로 스피커 부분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그려주면 동그랗죠, 여기가? 동그랗고 가져가고요. 좀 긴 부분이에요. 좀 높아요. 이렇게 살살 그려주면서 최대한 평행하게 그려주는 거죠. 평행하게 그려주고 밑에 강, 각도 그려주고요. 자, 그리고 스피커 부분을 그리는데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뭐 비슷한 크기로 그려줄 것 같아요. 평행하고 쭉 내려주고요. 경사는 조금 더 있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외곽선을 그렸죠. 이제 똑같아요. 뭐 그 여기에 형태 보이는 형태들로 그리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색이 칠해져 있잖아요, 스피커 부분. 이 부분을 색을 칠해, 꼭 칠해야 되냐라고 질문을 하시면 꼭 칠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릴 거냐면, 여기서 초점 맞춘 게 이제 여기 간격과 여기 간격이 조금 다르죠. 여기 간격이 더 좁아요. 그래서 늘 기억하시고 여기 간격을 더 좁게 그리는 거죠. 좁게 좁게 그리고 여기는 조금 넓게, 여기는 좁게, 여기는 넓게 가져갔죠. 그리고 각도가 조금 어색하면 줄 하나씩 더 그어주면서 수정을 하고요. 여기는 일단 옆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두께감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한 선 그려주고 해칭 해주면 좀 재밌어져요, 그림이. 그리고 여기 뭐라고 써있죠? 그리고 여기 줄이 이렇게 있네요. 네, 이렇게 옆에 그려줄 수 있는 포인트들, 작가님이 부담스럽지 않은 포인트들은 계속 그려주시고요. 자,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정도로 그렸어요. 사실 요 옆부분도 해칭을 하면 좋겠지만 저는 조금 여기 부분에 좀 집중이 되도록 해서 이 스피커 부분은 힘을 덜 줘서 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려봤고요. 오늘 이 그리는 영상 보시면서 작가님들도 작가님들만의 이 오디오 드로잉을 한번 완성시키고, 제가 일상 드로잉을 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과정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렇게 하나의 오브젝트를 잡아서 다음 오브젝트를 잡으면서 그리는 방식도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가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